네, 오늘은 창작산실 올해의 신작 무용부문 우수작으로 선정된 군림 안무가 정수동 씨 모셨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창작산실 올해 신작 무용 부분에 선정된 군림이라는 작품으로 공연 올리게 된 안무가 예술감독 및 대표 정수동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되게 많은 역할을 하고 계신데 우선 신작이니까 작품에 대해서 좀 여쭐게요.
네. 네. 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 안에 군림들의 이야기라는 큰 주제로 작품을 풀고 있고요. 제가 작년에 어떤 이슈, 인터넷 뉴스를 보고 시해자와 수혜자의 관계에 나타나는 어떤 군림의 이야기들을 주제로 해서 조금 작품으로 표현하면 어떨까라는 어떤 막연한 상상으로 시작됐는데, 그것이 이제 저 개인적으로도 최근 단체 작업들을 되게 많이 해왔어요. 그러면서 스태프들이나 무용수들한테도 제가 어떠한 위치나 상황에서 그런 행동들을 하지 않았었나라는 질문들, 때로는 마치 어떤 위에서 누구를 지시하거나 배려와 존중 없이 했던 것들이 있지 않았나라는 질문들이 그 인터넷 뉴스랑 약간 연관이 됐게 되었고, 그러면 그걸 어떻게 작품으로 표현할 수 있을까? 그러다가 이제 약간 롱패딩이라는 소재를 선정하게 됐었어요.
요즘 사회적인 무용계만이 아니라 사회 전체에서 위기에 대해서 위력에 대해서 되짚는 시간들을 갖고 있는 시기인데 그 사회적 분위기와도 너무 시의적절한 작품을 하시게 됐고 아마 그런 분위기에서 더 문제의식을 느끼고 만드시게 됐는데 그 사건이 보육원에 롱패딩을 기증했던 그 사건을 염두에 두고 시작을 하셨는데 그 사건을 처음 접하셨을 때 기분이 어떠셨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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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사실 제가 그 수혜자의 입장일 수도 있고 반대로 시혜자의 입장이 될 수도 있다라는 어떤 사람 한 사람의 어떤 인간으로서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내가 그 사람 입장이었으면 어떨까라는 어떤 질문이 일단 시작이었고, 거기서 또 질문이 시작된 게, 그럼 그렇다면 그 수혜자의 입장에서 시해자 입장에서 그들은 누구로부터 보호를 받아야 됐고 어디로부터 우리가 지켜져야 될지라는 어떤 질문이 있게 됐었어요. 그런 어떤 외부적인 어떤 사건들이 지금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 안에서와 연계되는 것들이 있다고 생각돼서 네, 조금은 근데 그것이 뭐 과거에뿐만 아니라 현재에서도 계속 일어나고 있는 것들이라 그 결과가 어떻게 딱 증명된다기보다는 어떻게 해야지 조금 더 스스로를 상처를 덜 받고 지켜낼 수 있을지에 대한 것들, 보시는 사람들이 되게 다양한 해석으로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 중간 중심들은 계속 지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주제가 굉장히 시의적절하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주제인데 그런 무겁고 시의적절한 주제의식을 가진 작품이라도 그걸 실제로 무대에 풀어내는 거는 너무 힘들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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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작업을 하시면서 어떤 벽에 부딪히셨나요?
네. 네.
어려움 많으셨을 것 같아요.
네. 주제 자체가 오는 그 어려운 요소들이 사실 끌어가는데 많이 힘들었어요. 너무나 그걸 설명적으로 풀게 되면 너무 직접적으로 느끼거나 뭐 그럴 수 있어서 그걸 어떻게 좀 덜 설명적이고 덜 추상적으로 덜 시각 약간 다른 식으로 표현될 수 있을까라는 질문들을 이제 계속 많이 했고 스태프들과도 얘기 나눴는데 뭐 예로 어떤 높이적인 것들, 뭐 대비, 큰 어떤 무대 오브제가 있다면 거기에 높이와 무용수의 어떤 그 키들, 그런 것들의 어떤 대비를 통해서 뭐 공간 안에 나타나는 어떤 좀 입체적인 요소들, 그리고 음악적인 것들도 이제 뭐 사회적인 어떤 뉴스들, BBC 뉴스나 그런 어떤 언어들이 여러 가지가 요소가 중첩된다고 해야 될까요? 되면서 거기서 나타나는 어떤 무용수와의 어떤 관계들의 언어들, 거기서 무용수가 풀어낸 어떤 글귀들, 단어들을 가지고 이제 음악으로 약간 또 재해석하는 과정들이 있어요. 어렵지만 몸으로써, 그 음악으로서, 시각적인 요소들로서 조금은 한번 뭐라 해야 될까요? 검열을 한번 하고, 네, 네, 직접적인 것이 아니라 조금은 풍자적인 요소들을 통해서, 그래서 그런 요소들이 의상적인 부분들에서도 큰 패딩이 무대에 나오는데 그 큰 패딩도 화이트 색깔이 나와요.
<laughs>
그것도 되게 무겁고 되게 경직되는 어떤 요소가 아니라 되게 어떻게 보면 귀엽기도 하고 캐릭터적인 요소가 나오는데, 어쩌면 그건 되게 존재라는 어떤 하나의 보이지 않는 존재라는 캐릭터로 저희가 작품 안에 나타나는데, 그것도 보면은 조금은 작품 안에서 다른 요소로서 어떤 풍자적인 다른 면이 아닐까. 그렇게 해서 어두운 주제, 무거운 주제를 다른 식으로 표현하고 해석하는 과정들이 있습니다. 네.
의상 스텝을 보니까 디자이너 최인숙 씨랑 작업을 하셨더라고요.
네. 네. 네.
굉장히 아이디어가 많고 발랄하고 재미난 아이디어로 작업을 하는 디자이너인데 그럼 의상 주문하실 때 뭔가 특별히 요구를 하신 부분이 있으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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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림이라는 내용의 어떤 요소들을 주고받으면서 의상에서 너무 좀 권위적이거나 너무 이렇게 무겁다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것들이 느껴지지 않을 수 있게 하려면 무엇이 있을까? 그 거대한 것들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것들이 되게 드로잉을 통해서 스케치를 통해서 여러 가지 대안들이 나왔고, 일단 장군 어떤 모습들, 그 다음에 있잖아요. 몽골의 장군도 보면 거대한 망토와 여기 어깨 위에 되게 거대한 어떤 것들, 네, 그런 것들의 얘기들을 주고받았고, 4월달 쇼케이스에서는 사실은 거대하진 않지만 그런 곡선과 하얀색의 컬러들이 같이 나타났고, 그것이 이제 확장돼서 이번 공연에서는 더 거대하고 조금 더 불규칙한 패턴들의 어떤 큰 패딩들이 나오고, 그래서 그런 과정들이 계속 의상 최인수 선생님과 얘기들, 조율들, 회의를 통해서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견장이라든지. 이번 작품에서 의상이 단순히 무용수들이 입고 움직이는 것만이 아니라 소품 역할도 하는데 무용수들이 움직이면서 소품을 다루는 거 힘들잖아요.
네, 네, 네,
그 의상이랑 어떻게 친해지셨나요?
네, 네, 네. 이제 그 오브제와 놀아보는 시간들을 작년부터 계속 가지게 되었어요. 네. 쇼케이스 이후부터 해서 이제 큰 사이즈 규모가 이제 커지면서 더 물리적으로 좀 쉽지 않았지만, 무용수들이 그 안에서 때로는 일단 물건이 되기도 하고 무용수들이 도구가 될 수도 있지만 오브제와의 어떤 관계 안에서의 확장성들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고요. 그래서 무용수한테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무용수는 8명, 저까지 포함해서 9명이지만 한 명이 더 있다고 생각하자. 그래서 총 10명의 무용수들이 무대 공간에서 움직이고 있고, 우리는 그 오브제를 통해서 또 다른 것들이 창출될 수 있게 같이 조우가 돼야 된다고 얘기를 많이 나눴어요. 그래서 높게 들기도 하고 <laughs> 낮게 퍼뜨리기도 하고, 무용수들이 엄청난 시간들을 만들면서 계속 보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그냥 장난식으로 이 공연이 끝나면 롱패딩과 이제 헤어질 것 같다고, 그냥 있는 일상적인 롱패딩도 그 정도로 이 롱패딩이라는 어떤 주제 그리고 오브제를 갖고 계속 놀아보는 시간들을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무대 규모가 아니라 이 작품이 조금 어렵다고 느껴지시는 부분이 주제 때문일까요?
네. 네. 사실 그 전작들에서는 이제 몸이라는 키워드, 저희가 움직이고 그리고 공간 속에 있는 어떤 몸이라는 하나의 상징적인 것, 그리고 하지만 그런 몸에 대한 주제를 통해서 확장된 어떤 키워드들이었다면, 사실 이번 작품은 몸 이외의 어떤 사회, 그다음 국가, 그리고 관계들이라는 조금 더 범주를 좀 넓혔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그런 글들도 이제 내 안무 노트에 막 써놓고 했는데, 사실 그 전작들에서는 제가 주요 안무 재료라고 해야 될까, 소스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이 키워드가 세 가지가 있는데, 기억, 공간, 그 다음에 리듬, 이런 것들의 키워드를 통해서 계속 풀었다면, 이제 이번 작품에서는 이제 사회, 계급 구조라는 어떤 조금 어려운 범주를 포함해서 작품을 풀다 보니까 조금은 전작들과 다른 어떤 방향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작품이 안무가 정수동의 신작이면서 또 창작산실이라는 무대를 통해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무용계에서 창작산실에 대한 기대가 굉장히 높은 반면 또 다년간 창작산실 작품이 이래서 되겠어?
네, 네,
라는 식의 실망스러운 반응도 있어서 창작자한테는 그게 더 부담이 되실 것 같아요.
네,
창작산실 무대를 앞둔 지금 공연도 며칠 안 남았는데 심정이 어떠신가요?
네. 이 작품을 시작하면서 제가 하고 싶었던 무대의 어떤 상상들, 주제들, 메시지들을 노트에 사실 적어놓고 그걸 가기 위한 어떤 여정들이라고 생각하고 작품을 준비했던 것 같아요. 창작산실이라는 이 프로덕션을 통해서 안무가에게 좋은 지원과 환경들을 제시를 하고 더 나은 어떤 창작으로서 키워준다는 거에서 되게 엄청난 어떤 그 감사함과, 그렇기 때문에 사실 저는 이거에 대해 부담감이나 어렵다기보단 안무가 창작자가 갖고 있는 그 주제와 상상들을 표현을 하고 관객들과 함께 만날 수 있다면 그것은 결과론적으로는 사실 저는 후회 없는 공연이 될 것 같아요. 사실 이제 일주일 남았는데 지금 이 기간이 제일 중요한 기간이에요. 사실 이 주에 작품이 많은 것들이 바뀔 수 있고 많은 선택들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네. 근데 그것이 어쨌든 창작산이라는 프로덕션을 통해서 한 주의 극장을 또 대관하고 뭐 짧은 시간 안에 호흡을 해야 되는 게 아니라 긴 호흡을 할 수 있게 지원해 주는 거에 대해서는 엄청나게 안무가에겐 큰 경험이고 서포트라고 생각해서 부담은 될 수 있지만 네, 그걸 이겨내고 무대 작품으로 표현해낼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이번 주 연습이 제일 중요하다고 하셨는데 오늘부터 무대 연습 들어가시잖아요.
네. 네. 네.
관객들은 이 작품을 어떻게 보면 좋을까요? 관객들한테 메시지 한마디 전해주세요.
네. 일단 추운 겨울이고 또 창작산이라는 어떤 그 프로덕션에서 또 2월, 3월 한 겨울 기간에 또 이루어졌고 그 기간에 맞춰서 또 이 주제와 소재 자체가 롱패딩이라는 소재가 또 매우 일치하는 부분들이 있어서 네, 그것이 또 저희 기획 안에서도 또 의도적인 부분도 있었고 그것이 또 잘 맞아떨어졌는데 우리 주변에서 조금 더 앞만 보고 가고 있는 어떤 사회 안에서 조금 더 주변도 볼 수 있는 어떤 시각들, 생각들을 갖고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관객들이 좀 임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laughs> 너무 잘 들어맞는다고.
저 또한 이런 군림이라는 주제를 통해서 무용수들, 그다음 스태프들 과정에서 계속 그런 생각들 많이 했거든요. 주제가 오는 어떤 그 중압감이 있기에, 무게감이 있기에 저 또한 이 작품 안에서도 이후에도 조금 더 관계 안에서의 어떤 존중과 배려들, 그다음 관객들한테도 전달할 수 있는 어떤 메시지적인 것들도 또 잘 연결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관객들이 좀 즐겁게 공연 봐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작품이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 또 안무가 정수동 작품의 어떤 분기점을 만들어줄 수 있는 작품도 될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그럼 오늘을 여기까지 말씀 듣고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